반갑습니다 여러분. 구독자 20만 명 구독해주신 바로 당신 감사합니다. 여러분 시뮬레이션 게임 좋아하세요? 심시티, 시저3, 롤러코스터 타이쿤, 스타크래프트 저도 엄청 좋아했거든요. 뭐 모르시는 분들 없겠지만 게임 내에서 치트키라는 걸 쓰면은 돈도 무한정으로 쓸 수가 있고 적한테 아무리 두드려 맞아도 죽지를 않아요. 이 치트키를 쓰고서 게임을 하면은 딱 한 30분 정도 정말 개재밌습니다. 근데 딱 30분이 지나면 정말 이 게임이 더럽게 재미없어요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돈 많은 집 자제들 중에서 인생의 즐거움을 막 찾고 찾고 찾다가 더 이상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막 약하고 인생 좌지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. 저도 막 엄청 비싼 건 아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자기기들 한때 리뷰한답시고 정말 돈 생각 안 하고 막 미친 듯이 질렀던 적이 있어요. 좋아하는 물건을 그렇게 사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행복할 줄 알았는데 웃긴 게 사면 살수록 그 물건을 살 때 느껴지는 즐거움이 없어지더라고요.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나중에는 택배가 막 도착해도 막 3주, 한 달 동안 택배 뜯어보지도 않고 막 그랬었습니다. 게이머들이 정말로 무한돈, 무적 상태 이런 걸 정말로 재미있어 한다면 게임 기획자들이 왜 게임을 그렇게 안 만들겠어요? 제 생각이지만 이 게임 캐릭터를 레벨 1부터 찹찹찹찹 키워서 올라가는 재미가 더 큰 거예요. 유튜브 구독자도 빵부터 키워 올라가는 재미가 있고요. 내 통장 잔고도 빵원부터 모아서 올라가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. 저 개인적으로 뭐 종교를 떠나가지고 저는 죽어가지고 저 천국 가가지고 그냥 계속 24시간 즐겁게 사는 것보다도 다시 태어나가지고 제로부터 이 JM을 다시 한번 더 키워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 또 자식을 낳아도 저는 돈을 주고 싶지가 않은 게, 아니 너희도 한번 이 아름다운 세상에서 바닥부터 한번 키워 올라 봐가지고 고생도 한번 해 보고 이성한테 한번 또 차여도 보고 또 그렇게 성장해 나가가지고 작게나마 성공도 해 보고 얼마나 좋아요. 여러분 빌 게이츠, 주커버그, 워렌 버핏, 스팅, 이 세상엔 정말 셀 수 없이도 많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있는데도 자식한테는 물려주지가 않습니다. 그 똑똑한 사람들이 왜 그러겠어요? JM 따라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. 자식한테 돈을 물려주는 것보다 물려주지 않는 것이 자식들한테 더 좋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. 자기 자식들을 정말로 엄청나게 사랑하는 분들입니다. 딱히 제가 말 안 해도 국내에도 돈 엄청나게 많은 분들, 자식분들 중에 인성 개차반인 분들 많죠. 어떻게 보면 부모님들이 다 망쳐놨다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금수저가 아닌 이유는 어찌 보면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일부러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제가 20만 구독자 나눔 이벤트를 하지 않는 이유도 바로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그런 거예요. 오늘도 흙수저임에 감사하면서 같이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봐요. 기랬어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가세요.